어, 이가 항상 저한테 얘기를 하거든요. 자기는 이 매실 농장이기는 해도 매실보다는 이 자연 환경을 사람들한테 주고 싶다 소리를 처음 그 귀농할 때부터 육십, 그러니까 십육 년부터죠. 그때부터도 항상 이가 이 농장을 사람들한테 주고 싶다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나무를 분양할까 생각도 했고, 또는 집을 조금 지어서 이렇게 좀 이렇게 한동안 이렇게 잠시 하루 이틀 왔다 갔다 하는 손님들이 아니고 한 한 달 정도 이렇게 사람들이 요새 제주도도 왜 한 달 살아보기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가 와서 좀 오랜 시간 머물면서 이렇게 좀 사람들이 이렇게 좀 마음도 몸도 좀 치유를 해갈 수 있는 그런, 그런 농장이고 싶다 소리를 항상 입버릇처럼 했어요. 지금 이 순간까지도. 그래서 어떤 여기서 나는 어떤 매실 가지고 상품화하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이긴 하는데, 이가 생각한 것처럼 이 농장이 사람들한테 줄 수 있는 그 치유가 우리한테는 좀 상품이 되어졌으면 좋겠다 생각이 지금도 굉장히 커요.
예.
그래서 이제 이게 그 과수원에 이런 풀들의 고민이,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그 닭을 키우게 됐어요. 그 처음 와서 이렇게 풀이 자라는 것들에 굉장한 이렇게 스트레스가 많았었는데, 닭을 이렇게 이제 키우면, 어, 이제 풀들도 좀 제거가 되고, 나름 어렸을 때 좀 들었던 이야기가 이게 닭을 키우면 이렇게 과일의 어떤 맛과 이렇게 어떤 향도 짙어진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아, 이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그래서 우연한 기회에 이렇게 닭을 몇 마리 이렇게 넣게 됐었는데 그런 효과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닭 개체를 좀 늘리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계란들을 이렇게 이제 지인들한테 이렇게 좀 맛을 보였었는데, 이 뭐 자라는 환경이나 또 계란 특유의 비린내나 뭐 이런 것들이 아주 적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게 찾는 분들이 자꾸 늘어나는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이제 그 조금 숫자나 이런 것들은 아직 좀 한계가 있고요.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뭐 그냥 무료로 <laughs> 드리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서 좋은 달걀을 찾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또 이제 저희들이 같이 이렇게 닭들을 키우고 있네요.
방사유정란은 꽤 가격을 비싸게 받던데. 예.
네, 저희들도 처음에 가격 측정을 할 때, 어, 그 보통 방사유정란이 보통 천 원에서 한 팔백 원 선에서 이렇게 유통이 되거든요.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소비자 입장이 돼봤어요. 그렇게 받으면 참 저는 제 입장에서는 괜찮은데 주로 계란을 구입을 하고 하는 사람이 주부예요. 그리고 그걸 계란 후라이, 계란찜 하면은 못해도 이것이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가 되어져야 요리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천 원이 되어지면은 과연 사고자 하는 욕심은 있지만 지갑이 선뜻 안 열리는 금액이 계란 하나에 천 원을 하게 되면 솔직히 삼천 원에 한 판 하는 계란도 있기는 해요.
음.
그러다 보니까 내 욕심은 천 원도 받고 싶고 하지만 그냥 보편적으로 한 오백 원 선이면 그래도 좋은 계란 먹는데 그래도 좀 투자를 할 수 있는 금액이 아닌가 하고 천 이제 저희들이 오백 원을 책정을 했는데, 어, 주부들은 굉장히 그 사실은 백 원, 이백 원이 사실은 저 제가 입장 바꿔놓고 생각하면 저도 똑같거든요. 예.
시장에서 그 유통되는 계란하고 이렇게 비교를 하면 저희들이 파는 가격이 조금 죄송할 때도 있어요. 사실 그렇지만 그 어떤 가격을 떠나서 이게 이제 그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농장을 유지하기, 뭐 닭을 키우는 조건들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최소한 그 정도라도 받아야, 그 정도 가격을 매겨야 이게 그 사료 전혀 없이는 또 안 되더라고요.
음. 사료값이 나옵니다. 사료값 이꼬르 닭알값이 똑같아요.
예.
이꼬르 지금.
그래서 뭐 너무 음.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그, 그 정도 같으면 너무 착한 가격이거든요.
예.
이거, 예,
<laughs>
그러기는 하지만
예, 예. 모자라서 못 팔 것 같은데.
그래, 그러려면 이제 개체수도 늘리고 조금 해서 더 좀 이제 집중적으로 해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아직 뭐 걸음마 단계라서 이제 그런 게 조금 그런 것들을 조금 고민도 하고 있어요.
예, 예. 음,
더 이렇게 좀 확대해 볼까 하는 생각들도 오늘 찾는 분들이 또 이렇게 굉장히 또 평가를 해주시니까
계란 수요는 조금씩 느는 편이어서 둘이서 이제 농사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계란 수거하고 계란 포장하는 것이 조금 더 수월하니까 계란을 늘려보고 싶은 욕심은 있는데 산란율이 너무 낮아요.
음, 아,
방사해서 낳는 아가들은 이 케이지에서 크는 놈들은 팔, 구십 퍼센트의 산란율을 갖는다면 얘들은 오십 퍼센트 이하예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지금 우리가 한 삼백 수가 되는데 그 중에 알을 낳는 놈이 한 백십, 백이십 정도 되는데 하루에 두 판이 빠듯하게 나와요.
뭐
아,
그러니까 음, 오십 퍼센트
항생제나 이런 것들을 투여하지 않기 때문에
음,
이하라고 보시면 되죠.
또 계란을 놓더라도 이렇게 이게 껍, 껍질이나 이런 게 좀 두껍지가 않아서 이렇게 그 택배로 배송하고 그럴 때 상당히 신경이 쓰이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품질만 골라서 이렇게 내기에는 사실상 좀 무리가 있기는 하더라고요.
음,
거의 뭐 이게 초지 이런 풀, 풀과 이제 약간의 어떤 사료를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계란 껍질도 아주 얇아가지고 아주 그냥 소중하게 다루지 않으면, 예, 예.
가끔 그렇지 다 그런 건 아니지.
이게 좀 껍질이 얇죠, 굉장히.
음.
네. 앞으로 그러면은 이게 이를 치유농장이나 뭐 이렇게 치유하고 관련된 그런 쪽도 주력하고 싶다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어, 그러면 이제, 어, 그 농어촌 민박 이제 그쪽도 지금 좀 준비를 하셔야겠네요.
네. 예, 그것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농어촌 민박 형태로 가면서 이제 간혹 어떤 분들이 이제 내가 여기서 좀 오래 머물고 싶다 하시는 분이 있으면 그런 분한테도 집을 빌려드릴 수 있게 하고, 저 뒤에 이번에 매실이 너무 버거워서 이가 백, 이제 한 천 평 정도를 매실나무를 뽑아버렸거든요.
음. 음.
거기를 조금 이렇게 이제 다듬어서 일부 이제 그 주말 농장처럼 쓰실 수 있게 해드리면 혹여 이렇게 그 민박을 원하셨던 분들도 정기적으로 오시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고 해요, 지금은. 예, 그래서 내년쯤 되면 뭔가 이제 구체적으로 움직임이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어, 지금 도덕의 그 김현주 사장님 거기서 많은 도움을 주고 있고, 그래서 지금 안 그래도 이번에 그 전남 살아보기 하는 그거를 제가 봤어요. 옆에서 보면서 아, 이거 참 굉장히 매력 있겠다. 음, 요즘에는 뭐 사람을 내가 좀 디수발하는 게 아니라 와서 본인이 스스로 셀프로 다 모든 것들을 해결하니까 나는 공간하고 자연만 그분들한테 제공을 하고, 또 여기서 쉬다 가면서 또 우리 이렇게 닭들과 또 계란에도 또 하나 또 이렇게 소비층을 늘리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실제로 운영을 해보니까 그 여기서 머물고 가신 분들이 고객이 돼요.
네. 네.
예, 그런 것들이 판촉 활동하는데 어떤 또 보조 효과도 있고 또 소득 효과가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내년에는 예산을 올해보다 한 두 배 정도는 더 늘릴 거라고 하니까, 아, 꼭 그 참여를 해주세요.
음, 네.
<laughs> 하시면.
꼭 할게요. <laughs>
<laughs> 예.
농장은 한 사천 평 이렇게 되고요. 매실이 이제 예, 한, 한 삼백 주 정도, 삼백 주 정도 식재되어 있는데 사실상 뭐 매실이 요즘 상당히 가격이 하락이 되어 있습니다.
이백구십 주.
근데 어, 그런 하락, 매실의 좋은 점들만 부각을 해서 앞으로 오히려 더 매실에 대한 것들을 부각시켜서 매실도 팔고, 예, 이런 농장의 어떤 이제 장점들도 좀 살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한 사천 평에 이제 그 정도 되어 있고, 닭, 닭이 한 삼백 마리 정도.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계란을 자꾸 찾는 분들이 계셔서, 어, 개체수도 좀 늘려볼 생각이고, 그런 조건들은 갖춰져 있거든요. 늘릴 수 있는 조건들은 뭐 다 갖춰져 있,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또 이제 예, 이 주변 환경이 아주 쾌적한 곳이라서 저희들만 이렇게 차지하기는 <laughs> 그렇고, 그래서 마음 어떤 휴식이 필요하고 또 어떤 자연 공간들이 이렇게 어떤 좀 영감으로 떠오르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방금 말씀하신 뭐 전남 살아보기 뭐 그런 체험할 수 있는 곳으로도 좀 만들어 드리고 싶고, 또 이렇게 그 이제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로망처럼 갖고 있는 자연인 어떤 그런 삶들을 여기서도 그 체험할 수 있는 준 자연처럼 조그만 어떤 리테일 뭐 정원 같은 그런 느낌에서 살아볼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을 좀 앞으로 꿈으로 희망으로, 그리고 제가 육신을 바쳐서 해야 될 일들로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육신까지나 바치시게요.
네.
치료가 필요하신 분들이나 어, 또 그리고 우리 농장에서 이렇게 농 그러니까 농촌 생활을 한번 좀 체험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 저희 농장 요 밑으로 지금 자막 뜨시죠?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들이 아주 친절하게 전화를 받아서 상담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우리가 아, 이 농장을 지키고 살아도 될 만큼의 어떤 시골에서는 너무나 이렇게 소득 창출이 너무나 힘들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시야가 잠깐 바깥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우리가 여기서 농사를 짓지 않더라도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그러한 계획대로 나아가더라도 저희들 삶이 유지될 수 있게끔, 그렇다고 시골 삶은 그다지 막 크게 뭐 화려하지도 않고 바쁘지도 않으니까 많은 돈이 필요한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 최소한의 금액만 음, 저희들이 여기서 자급할 수만 있다면 여기서 사는 것이 더없이 엄- 좋은 천국이라고 생각해요. 항상 돈 없는 <laughs> 부분 때문에 가끔 지옥이 되기는 하는데 수입만 어느 정도 보장이 되어진다면 진짜 여기가 사는 게 천국이죠 뭐.
음, 저는 조금 이제, 에, 돈하고 <laughs> 그 관련 조금 거리가 있는 삶을 살아서 그런지 힐링이 필요한 사람들이 여기 찾아와서, 어, 힘든 부분들을 덜어내고 또 살아가는 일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주는 그런 어떤, 어, 장소와 어떤 말자, 말벗이 되어주는 그런, 음, 일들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제가 이제 이런 자연을 찾아왔을 때에도 우선 저는 자연만 보고 왔는데 여기 와서 뭔가를 이렇게 내려놓고 함께 할 수 있는 어떤 벗이 없는 부분들에 대한 아쉬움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런 장소에 와서 제가 살아, 살면서 뭐 겪었던 시행착오 내지는 지금 어떤 미래를 향해서 어떤 꿈을 꾸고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들을 서로 나눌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저는 참 그런 농장을 만들고 싶다는 게 제 꿈입니다. <laughs>